안녕하세요. 돼지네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요즘은 날씨가 어마어마하게 무지 더워요. 예, 한 칠, 팔월에 그런 더위가 지금 일찍 왔죠. 예, 장마도 조금 마른 장마 같아요. 예, 비가 그닥 많이 안 오는 것 같죠? 자, 오늘 바위솔하고 국민이 몇 가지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자, 저희는 다섯 개 이상 무조건 배송 나갑니다. 아, 어, 그 대신에 이제 배송비가 붙죠? 예, 다섯 개 이상 무조건 배송이 나가니까 여러분 다섯 개 사셔도, 어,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잉글랜드 칼카리움이에요. 이 아이는요, 색깔이 굉장히 이렇게 이쁜 아이입니다. 너무 멋있어요. 그죠? 아주 멋있는 애예요. 예, 이제 자구가 이렇게 따글따글, 어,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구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네, 잉글랜드 칼카리움. 자, 이천 원씩입니다. 자, 삼색 바위솔이에요. 예, 굉장히 색깔이 이쁘죠? 음, 삼색이라 너무 이뻐요. 색깔도. 밥이 꽉 차가지고요. 이렇게, 어, 포트에 넘었어요. 이렇게 아주 이쁘죠? 어, 이렇게 얼굴 큰 거는 따로 띄어서 심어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한 개만 해서 심어도, 어, 줄기가 밖으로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번집니다. 자, 삼색 바위솔이었고요. 자, 하베더보이예요. 하베더보이는요, 묵으면 묵을수록 이쁘는 아이입니다. 굉장히 이뻐요. 예, 굉장히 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 예, 저도 이 주얼리 다음으로 좋아하는 게 하베더보이예요. 예, 색상이 너무 이쁘게 나올 겁니다. 네, 요거 있죠. 자구가 지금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외두로 많이 나갔는데 지금 이제 자구가 빠글빠글 옆에서 나오기 시작하죠. 자, 하베더보이고요. 연화바위솔입니다. 어우, 무지막지해요. 얼굴이 대단합니다. 예, 연화바위솔 엄청나죠. 얼굴이 숫자가 제가 셀 수가 없어요. 어, 엄마의 아가를 달고 아가에서 또 엄마를 아가를 달고, 예, 그런 식이에요. 지금 이렇게. 예, 밥이 아, 상당히 아주 많아요. 너무 이뻐요. 예, 겨, 여, 겨울에는 노숙해 놓으면 연화바위솔은 상당히 이쁘죠? 자, 이런 연화바위솔. 자, 이것도 한 포트 이천 원 드리겠습니다.
자, 로즈봉황이에요. 예, 지금 이제 이렇게 자구가 빠글빠글 나와서 어, 이제 성장기 돼서 가을 돼야 색깔이 제대로 나오는데, 자, 로즈 봉황도 있죠. 굉장히 이렇게 이뻐요. 예, 엄청 이뻐요. 예, 오래된 사람들 바위솔 심어놓은 거 보니까 어우, 로즈 봉황 상당히 멋있더라고요. 예, 굉장히 이쁜 아이예요. 네, 로즈 봉황이었고요. 자, 어파인 바이솔이에요. 아우, 밥 장난 아니죠? 자, 이 아이가 빨갛게, 예, 빨갛게 물들어요. 예, 가을부터 겨울에는 굉장히 빨갛게 물들어요. 늦은 봄까지는 물들죠. 자, 자구들이 이렇게 빠글빠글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거 얼른 얼른 갖다 심으세요. 자, 지금은 이제 포토체로 보내드리니까, 네, 예쁘게 심으세요. 자, 어파인 바이솔이었고요. 자, 벨벳 바이솔이에요. 자, 엄청납니다. 벨벳 바이솔. 이제 자구 나오기 시작했어요. 잎장 너무 좋아요. 굉장히 튼튼하게 나왔고요. 얼굴 어, 굉장히 무겁죠. 층층이 많죠. 네, 이제 이것도 어, 물들으면 상당히 이쁜 벨벳 바이솔이었습니다. 자, 다음은요, 체리 바이솔이에요. 어우, 체리요. 너무 커가지고 제가 이렇게 놨어요. 이렇게 같이 겹쳐 놓으면은 아이가 부러질 것 같아서, 자, 이런 식으로 놨어요. 예, 장난 아닙니다. 체리 바이솔 너무 좋아요. 사이즈가. 어, 상당히 좋죠. 어마무시해요. 자, 포토로 이렇게 잎장이 밖으로 다 나올 정도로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마호가니예요. 마호가니도 역시 상당히 사이즈가 좋아가지고 제가 어, 엇갈리게 이렇게 놨어요. 이렇게 군데군데 엇갈리게 놨어요. 예, 완전 진한 초콜릿색으로 굉장히 이쁜 아이죠. 예, 자구도 빠글빠글 나오기 시작합니다. 너무 이뻐요. 제 마호가니 전 심어놨어요. 예, 한 그 항아리, 항아리 뚜껑 같은 데다가 한 일곱 개 정도 가운데 하나 놓고 다섯 개, 여섯 개를 뺑 돌아놨어요. 어, 굉장히 이뻐지고 있습니다. 자, 마호가니 요거 빨리 주문하셔가지고 겨울에는 굉장히 이쁜 아이들, 예, 한번 어, 키워보세요. 자, 이번에는 국민이에요. 자, 에이핑크고요. 음, 이제 여름에는 물이 좀 많이 빠졌는데도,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는 참 이뻐요. 에이핑크. 자, 요 국민이는 세 포트 오천 원씩 드립니다.
네, 상당히 이쁜 아이죠. 자, 아이핑크. 어. 자, 벤바디스입니다. 어우, 벤바디스도 지금 많이 성장을 하고, 어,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위로. 예, 밑에 있던 아이들이 이렇게, 어, 뽀적뽀적 자구가, 어, 기본 뭐 삼, 사 두예요. 예, 벤바디스 상당히 이쁘죠? 예, 잘 키워놓으면 더 이뻐요. 이렇게 줄무늬 가가지고, 어, 벤바디스는 이쁜 아이입니다. 자, 히아리나예요. 히아리나 굉장히 사이즈 좋아졌죠. 잎장이 완전히 환엽식으로 돼가지고 이거 안에 보세요. 아우, 이쁘죠? 도톰하니. 자, 히아리나는 이렇게 안에가 이뻐요. 음, 물들으면 더 이쁘죠? 예, 상당히 이쁜. 자, 히아리나. 자, 폴메르블랑이에요. 와우, 얘도, 얘도 한여름인데 아직도 이렇게 이쁘네요. 색깔도 좀 있고. 네, 층도 아주 많아졌어요. 자, 폴메르블랑 요거 상당히 이뻐요. 간혹 이렇게 자구가 올라온 아이들이 한두 개씩은 있는데, 어, 키우다 보면 자구는 자연으로 올라올 겁니다. 자, 아주 이쁜 폴메르블랑이었고요. 은하수입니다. 은하수는요, 가운데 갈수록 이렇게 새카매져요. 보이시죠? 그러면서 잎장이 짧아지면서 동글동글해지면서 도톰해집니다. 예, 굉장히 이뻐요, 은하수가. 예, 이렇게 이쁜 아이 은하수. 자, 치와와예요. 아우, 치와와가요. 예, 한 두 달 동안에 이렇게 이뻐졌어요. 자, 이것도 세 포트 오천 원입니다. 자, 너무 이쁘죠? 예, 치와와 굉장히 이쁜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 치와와예요. 자, 샤를로즈예요. 예, 굉장히 빨갛게 물드는 아이 중에 하나죠. 예, 지금 나장나장 해가지고 이렇게 묵어졌어요. 예, 굉장히 가을 되면 빨갛게 물드는 아이 중에 하나고요. 아, 퓨어러브예요. 퓨어러브 <laughs> 국민이 보셨어요? 이쁘죠? 어, 안에는 갈수록 맑아져요. 이게 맑아지는 상황을 보고 있는 거예요. 예, 퓨어러브도 상당히 이뻐요. 핑크빛으로 물들죠? 자, 굉장히 이쁜 퓨어러브. 자, 흑장미예요. 흑장미는 이 흑장미 계열은 금 쪽으로 많이 나오는데, 아유, 색깔 보세요. 너무 멋있죠? 네, 상당히 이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아유, 굉장히 이쁘죠? 예, 흑장미는 언제 봐도 이뻐요. 그죠? 자, 흑장미였고요. 자, 멕시칸 스노우볼입니다. 그래도 약간은 아직은 물이 다 빠지질 않아가지고 이렇게 핑크빛으로, 어, 물이 좀 들어있어요. 네, 이제 팔월, 칠, 팔월 되면 조금 더 빠지겠죠, 물은. 예, 가을 되면 선선한 바람 타고 또 핑크, 완전 핑크로 물이 들 거예요. 이렇게 잎장 한가운데 줄무늬가 짝짝 그어져 있습니다. 자, 요거 멕시칸 스노우볼 아주 멋있는 아이예요.
자, 헤라입니다. 요즘 헤라들 많이 찾으시더라고. 네, 헤라 굉장히 멋있는 아이죠. 이 아이는 목대가 상당히 굵습니다. 예, 제가 뽑아서 보내드려 봤는데, 어, 초봄에는 다 뽑아서 보내드렸어요. 왜냐면 거의 다 손님들이, 어, 분갈이를 많이 하기 때문에 제가 뽑아서 보내드렸는데, 네, 상당히, 어, 뿌리가 너무 좋아요. 네, 헤라 요거, 요것도 세 포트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미니 황비황이에요. 미니 황비황. 예, 미니 황비황이고요. 밥이 이렇게 꽉꽉 찼어요. 네, 너무 좋죠. 요거 가을 되면은 굉장히 빨갛게, 엄청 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자구도 어마어마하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뺑 돌아서. 어, 이렇게 이렇게 뺑뺑 돌아서 빼곡히 올라오고 있죠. 네, 미니 황비황 굉장히 멋있는 아이입니다. 자, 미파도 봄 되면 굉장히 노란 꽃을 피워요. 자, 얼굴이 꽤 많아졌지요? 네, 요거 미파입니다. 예, 상당히, 어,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예요. 예, 라인이 핑크색으로 물들기 때문에, 자, 미파도 굉장히 이쁩니다. 자, 글램핑크예요. 물이 좀 빠졌죠? 근데, 어, 애들이 많이 컸어요. 예, 성장을 했어요. 굉장히 잘 컸는데요. 네, 얘도 빨갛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예전에 글램핑크 요런 정도 사이즈가 꽤 나갔었어요. 자, 이 아이도 세 포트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타루이스예요. 산타루이스 잎장이 상당히 이뻐요. 이렇게 하나씩으로 돼가지고 굉장히 이뻐요. 이 아이도 물들면, 음, 연한 조금 저기 한 진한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들죠. 예, 산타루이스 굉장히 이쁩니다. 이렇게. 예, 너무너무 이뻐요. 이것도, 어, 산타루이스도 세 포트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치설송이에요. 예, 치설송. 어, 이름표를 딴 데 갖다 놨어요. 지금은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꽃대가. 예, 굉장히 색깔 이쁘죠? 음, 자구도 밑에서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예, 꽃이 이뻐요. 치설송은. 완전 핑크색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이쁜 아이고요. 네. 자, 이 아이는 모노캐로티스예요. 음, 가끔 금 나오는 애들이 있어요. 하나씩. 예, 그런 아이들은 가격이 좀 나가는데, 자, 이렇게 모노캐로티스 아주 맑고 깨끗하게 잘 컸습니다. 네, 깨끗하게 아주 잘 컸어요. 자, 요거 모노캐로티스 요거 이것도 세 포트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자, 광파예요. 굉장히 핑크핑크하게 물드는 아이 중에 하나고요. 지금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고 있죠? 예, 핑크색으로 물들면 너무 이쁘고요. 또 거기에다가 노란색으로 꽃이 피면 상당히 이쁩니다. 예, 얼굴도 많아졌어요. 보통은 뭐 한 삼 두 그 정도 됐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거의 육 두, 오 두, 육 두. 예, 그 정도 이제, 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것도 세 포트 오천 원 드리고요. 루비도나입니다. 루비도나가 상당히 이뻐졌어요. 짱짱하니. 예, 목대도 아주 좋아졌고, 어, 루비도나가 굉장히 이쁘죠. 어, 이렇게 이, 이런 아이들은, 음, 털 수밖에 없어요. 어, 분재 배송이 이 아이는 좀 힘듭니다. 어, 입장이 떨어지더라고요. 자, 루비도나 요것도 세 포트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니 염자예요. 상당히 밥이 좋아요. 어, 이렇게 좋아요. 어, 색깔도 이렇게 이뻐요. 목대 짱짱하고요. 한 몸입니다. 미니 염자도. 요것도 세 포트 제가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염자. 자, 아악무예요. 아, 아악무. 예, 너무 잘 컸죠? 굉장히 이쁘게 컸어요. 예, 아주 요것도 끝에 보면은 끝자락에 보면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요것도, 어, 핑크하게 물이 들면 상당히 이쁜 아이죠. 자, 아악무도 요거 세 포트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미뉴에트예요. 목대가 형성이 아주 이렇게 묵게 형성이 돼가지고 짱짱하게 아주 잘 컸어요. 예, 상당히 이쁘고요. 자, 요 미뉴에트는 사천 원, 요거 사천 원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 네, 요거 이쁘죠? 미뉴에트. 자, 이거는 블루엘프예요. 네, 자연군생이고요. 이렇게 목대가 좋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이름표를, 어, 오늘 못 달았는데요. 자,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예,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펜실한 아이 블루엘프 요거 육천 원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거 팻말 못 붙여놔서 죄송하고요. 밑에 자막 들어가니까 자막에 금액이 써 있을 겁니다. 자, 블루엘프 육천 원 드리고요. 자, 샤포테예요. 어, 이 아이 자구죠? 어, 꽃대 아니죠? 자, 샤포테 이렇게 굉장히, 어, 얘는 물이 좀 많이 들었는데요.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 어, 샤포테 요거 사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퓨어러브입니다. 퓨어러브. 굉장히 달궈졌죠? 야물어졌죠? 예, 그 안에 잎장이 굉장히 짧아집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잎장이 짧아져요. 예, 이렇게, 이렇게 컸던 아이가 이렇게 짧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거 짧은 거 짤막짤막하게 이렇게 잎장이 짧아져서 굳어진 거 먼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퓨어러브는요, 이거 오천 원씩 합니다. 아주 이뻐요.
자, 마블금 오천 원 합니다. 네, 굉장히 이뻐요. 어, 요거 사이즈 그 제가 한 삼십 센티미터짜리를 봤는데, 어, 마블금은 진짜 이뻐요. 예, 그리고 보통 마블금은 외두로 키우는 게 상당히 이쁘더라고요. 예, 예, 완전히 핑크색으로 물들으면 더 이쁘겠지요? 예, 누다입니다. 예, 누다는 자연군생이고요. 이렇게 밥이 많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목대가 굉장히 튼실해요. 짱짱하고요. 자구도 잘 다는 편이에요. 예, 자구 잘 다는 편이고, 자, 누다는 요거 한 포트에, 어, 팔천 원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멋있는 아이입니다. 누다. 요거 가을 돼서부터 이제 물이 들으면은 지금도 물이 좀 덜 빠졌죠? 어, 물이 좀 덜 빠졌어요. 빠진 애는 또 많이 빠졌고 좀 남아있는 애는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예, 누다 이거 한 포트, 어, 팔천 원 드리고요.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넘었어요. 이렇게 사이즈가 아주, 어, 사이즈 좋습니다. 헤르미온느 금이에요. 기본 이 두 이상입니다. 금이 이렇게 잘 들어갔어요. 너무 멋있게 들어갔어요. 이렇게 이제 백금으로도 나오는데 요거는 이렇게 놔두니까 그런대로 또 얘는 이뻐요. 예, 보통 이 두부터 나갑니다. 이 두, 삼 두. 예, 두수 많은 것부터 나가고요. 자, 헤르미온느 금도 자, 두당 만 원 했던 거예요. 얼굴 하나에 만 원 했는데 요거 팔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목대는 굉장히 튼실하게 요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헤르미온느 금 요거, 어, 빨리빨리 주문하셔가지고 가을에는 예쁜 색깔 한번 보세요. 자, 이 아이는 노을입니다. 예, 노을이 굉장히 이제 많이 달궈졌는데 가을 되면 색깔이 이쁘겠죠? 네, 아주 이뻐요. 지금도 이뻐요. 예, 잎이 이렇게 각이 딱딱 지는 것 같으면서도 상당히 멋있어요. 네, 노을 요거 한 포트에 오천 원 드리고요. 네, 요거 노을 한번 키워보세요. 예, 아주 이쁜 아이죠. 자, 그 다음에는요, 아마빌레예요. 예, 아마빌레가 요렇게 멋있어요. 야, 요 아마빌레는 요거 이 두짜리 있고요. 요거 삼 두짜리 있는데, 자, 아마빌레는 요거 만 원씩 드리고요. 자, 도테랑입니다. 도테랑 이 두인데 요거는 아가야가 하나 나왔네요. 삼 두짜리네요. 자, 도테랑 요거 한 포트에, 어, 칠천 원 드리고요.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조금씩 넘습니다. 자, 근데 십사 센티미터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멀로는요, 요게, 요게 오천 원짜리예요.
예, 사이 층수도 좋고 아주 이쁘게 이렇게 잘 컸습니다. 자, 멀로 요거 한 포트에 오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블루파우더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밥이 좋아요. 네, 아주 따글따글하니 자연군생이고요. 이제 옆에서 자구도 이렇게 나오기 시작합니다. 밥이 더 많아요. 예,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자, 블루파우더 만 삼천 원씩 드려요. 이것도 굉장히 빨갛게 물들으면 상당히 이쁘죠. 예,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고요. 예, 다음번에는 더 많은 아이들 준비해 가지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하고, 어, 즐거운 저녁 마치시길 바라겠고요. 어, 오늘 하루도 건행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오늘 나가는 배합토예요. 일, 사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짜리고요. 이 아이는 동생초고요. 이 아이는 어, 산야초, 그 다음에 펄라이트, 그 다음에 질석, 그 다음에 자, 균에 좋은 훈탄이에요. 훈탄도 많이 들어가야 좋고요. 그 다음에 지렁이 분변토 원액이에요. 예, 아주 상당히 성장하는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줘요. 그 다음에 상토는 아주 적게 넣었어요. 상토 많이 안 넣어요, 저희 집에는. 이 아이는 뭐죠? 아, 난석. 난석 제일 가는 거예요. 이 아이들만 골고루 하나씩만 해도 영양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제, 저희는 이렇게 배합을 하고 맨 밑에는 마사가 들어가 있어요. 예, 이렇게 배합을 해서 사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드리고요. 예, 배송비는 무료입니다. 대신에 물건은 최상급, 최고급으로 이렇게 해서 배합해서 드리니까 무게도 많이 안 나가고 물 배수도 상당히 좋아요. 그렇지만은 너무 물이 싹 빠져서 저기 하는 경우도 없이 약간씩 뭐 난석, 동생초 뭐 그런 음, 아이들이 물기를 약간 머물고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예, 일단은 무름병에도 좀 강할 거고요. 예, 훈탄이 들어가서 훈탄이 쓴 아이하고 안 쓴 아이하고 차이점이 많이 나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배합을 해서 여러분에게 자, 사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